매일성경 큐티 힌트 2024년 9월 8일 열왕기하 4장 18절에서 37절까지 말씀. 그 아이가 자라매 하루는 추수꾼들에게 나가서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렀더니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머리야 내 머리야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사환에게 말하여 그의 어머니에게로 데려가라 하매 곧 어머니에게로 데려갔더니 낮까지 어머니의 무릎에 앉아 있다가 죽은지라. 그의 어머니가 올라가서 아들을 하나님의 사람의 침상 위에 두고 문을 닫고 나와 그 남편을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사환 한 명과 나귀 한 마리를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갔다가 돌아오리이다 하니 그 남편이 이르되 초하루도 아니요 안식일도 아니거늘 그대가 오늘 어찌하여 그에게 나아가고자 하느냐 하는지라. 여인이 이르되 평안을 비나이다 하니라. 이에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몰고 가라. 내가 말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위하여 달려가기를 멈추지 말라 하고 드디어 갈멜산으로 가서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멀리서 그를 보고 자기 사환 게하시에게 이르되 저기 수넴 여인이 있도다. 너는 달려가서 그를 맞아 이르기를 너는 평안하냐, 네 남편이 평안하냐, 아이가 평안하냐 하라 하였더니 여인이 대답하되 평안하다 하고 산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그 발을 안은지라. 게하시가 가까이 와서 그를 물리치고자 하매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가만두라. 그의 영혼이 괴로워하지마는 여호와께서 내게 숨기시고 이르지 아니하셨도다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내가 내 주께 아들을 구하더이까 나를 속이지 말라고 내가 말하지 아니하더이까 하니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이르되 네 허리를 묶고 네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가라. 사람을 만나거든 인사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인사할지라도 대답하지 말고 네 지팡이를 그 아이 얼굴에 놓으라 하는지라. 아이의 어머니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이다. 엘리사가 이에 일어나 여인을 따라가니라. 게하시가 그들보다 앞서가서 지팡이를 그 아이의 얼굴에 놓았으나 소리도 없고 듣지도 아니하는지라. 돌아와서 엘리사를 맞아 그에게 말하여 아이가 깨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집에 들어가 보니 아이가 죽었는데 자기의 침상에 눕혔는지라. 들어가서는 문을 닫으니 두 사람뿐이라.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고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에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더라. 엘리사가 내려서 집안에서 한번 이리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가 7번 재채기하고 눈을 뜨는지라. 엘리사가 게하시를 불러 저 수넴 여인을 불러오라 하니 곧 부르매 여인이 들어가니 엘리사가 이르되 네 아들을 데리고 가라 하니라. 여인이 들어가서 엘리사의 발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고 아들을 안고 나가니라. 아멘. 오늘의 큐티 힌트 세 가지입니다. 첫째, 아이 어머니의 행동을 주의해서 보십시오. 둘째, 아이 위에 엎드려 입과 눈과 손을 그에게 댄 것을 생각해 봅시다. 셋째, 반드시 열왕기상 17장 엘리야의 일과 비교하시기 바랍니다. 큐티 힌트 첫 번째, 아이 어머니의 행동을 주의해서 보십시오. 죽은 아이의 어머니는 죽은 아이를 침상에 두고 남편에게도 죽었다고 말하지 않고 멈추지 않고 달려서 갈멜산에 도착하여 게하시의 질문에 제대로 대답도 하지 않고 곧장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나아가서 그 발을 안았습니다. 다른 그 어디에도 눈도 돌리지 않았고 아무 관심도 없었습니다. 아이가 죽은 후에 이 여인의 행동은 마치 하나님의 사람을 향해 쏜 화살처럼 무섭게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만날 때까지 다른 어떤 것에도 관심이 없습니다. 게하시가 평안하냐 물었을 때 평안하다고 답하는 걸 보십시오. 요즘 말로 영혼 없는 대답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통하여 아이를 주셨으니 아이를 살릴 수 있는 분이신 하나님께 향한 통로, 즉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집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 그리고 참 소망을 가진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 구원이 있다고 믿고 그 구원을 소망한다면 구원의 통로이신 예수님을 향해 이렇게 달려 나아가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힌트 첫 번째, 우리 삶에 다른 관심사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큐티 힌트 두 번째, 아이 위에 엎드려 입과 눈과 손을 그에게 댄 것을 생각해 봅시다. 34절에 보면 엘리사가 죽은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에 엎드렸다라고 나옵니다. 얼핏 보면 이 행위 때문에 살아난 것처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죽은 아이 위에 엎드려 입과 입, 눈과 눈, 손과 손을 맞대는 것이 마치 죽은 사람을 살리기 위한 마법적인 행위로 생각되는 것입니다. 그 앞에 여호와께 기도한 것을 읽더라도 기도와 함께 이런 행위가 있어야 한다는 식으로 행위 그 자체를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런 행동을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현재 이 아이는 죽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시체에 접촉한 엘리사는 부정하게 됩니다. 구약에서 말하는 부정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하는 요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부정하게 되었다는 것은 그가 사망의 위기에 봉착했다는 말입니다. 엘리사는 결국 자기 목숨을 걸고 아이를 살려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아이를 생각하는 엘리사의 정성과 사랑이 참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런 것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이런 행동은 예수님의 대속을 생각하게 합니다. 예수님은 성육신하여 우리와 같이 되셨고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심으로 우리를 살게 하셨습니다. 힌트 두 번째, 구원은 상대를 불쌍히 여겨 같은 처지에 내려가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웃에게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태도는 상대방을 불쌍히 여기는 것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큐티 힌트 세 번째, 반드시 열왕기상 17장 엘리야의 일과 비교하시기 바랍니다. 열왕기상 17장 21절에 보면 엘리야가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고 나옵니다. 열왕기상 17장 17절에서 24절까지에는 오늘 본문 말씀과 매우 비슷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죽은 아이를 선지자의 침상에 누이는 것부터 아이 위에 엎드려 기도하여 아이가 결국 살아나게 되는 것까지 매우 흡사하여 어떤 사람은 한 사건을 두 번 기록한 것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 시대에는 이런 일들이 거듭해서 일어났을까요? 열왕기상 17장 24절에 힌트가 나옵니다. 죽은 아이를 돌려받은 여인이 엘리야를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과 당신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이라는 사실을 알겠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엘리야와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과 그들이 전하는 말이 여호와의 말씀이며 진실인 것을 보이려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주시는 분이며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는 분이고 선지자는 죄와 회개를 선포할 뿐 아니라 회복을 전한다는 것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힌트 세 번째, 하나님께서 당시 이스라엘에 이런 것을 알게 하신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이상으로 2024년 9월 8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